안녕하세요. 반디세상 유기농원입니다. 오늘은 한살림 무주 반디공동체 회원들의 2022년도 하반기 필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살림 필지 점검은 1년에 상하반기 두 차례로 이렇게 나뉘어서 우리 회원들이 서로 현재 이렇게 사는 모습과 농사 짓는 모습, 작황 점검, 그리고 이렇게 서로 공유하고 이제 배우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 또한 제대로 유기농을 이렇게 실천하고 있는지 이런 것을 서로 이렇게 상호 확인하는 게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반디공동체 그 대표로 계시는 우리 김영주 회원님의 그 농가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유기농 블루베리 이렇게 재배지입니다. 자, 대표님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반디공동체 대표 김영주입니다. 예, 저는 사과도 유기재배를 하다가 몸이 불편하여 사과는 아들한테 주고, 저는 블루베리 한 1,500평 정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수확은 6월 말경에 다 끝이 나고 지금은 나무 관리를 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뭐 현재 나무를 보면은 크게 뭐 나쁘지도 않고 내년도 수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유기재배는 뭐 힘든다는 것은 뭐 모두가 잘 아시겠지만은 소비자들께서도 좀 더 유기재배 농사에 짓는데 좀 실감을 가져주시고 더욱 말하자면 격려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간단하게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참 이렇게 되게 고생이 많으신데요. <clears throat> 여기 이 농장을 보면 이제 첫째 유기농을 하면 이제 풀이 잡초와 이렇게 같이 성장을 하는데 지금 풀이 안 보여요.
저는 여기에서만 뭐 일을 하다 보니까 매일 출근을 합니다. 출근하면서 밭에 오면서 눈에 보인 대로 한 포기 한 포기 다 뽑고 있어요. 이런 것도 제가 지금 며칠 전에 뽑았는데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보는 대로 뽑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풀은 뭐 별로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 뽑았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블루베리를 이렇게 재배할 때 그것을 그 무엇을 넣죠?
응?
그 왜 위에다 넣는 거 그거 이 토양산도 맞추기 위해서
아, 유황.
유황 말고 이렇게 또 그게 수입된 거 그걸 뭐라고?
아,
피트모스. 예, 예, 예. 그 피트모스를 이렇게 사용하는데 피트모스를 이렇게 사용을 지금 하고 계시는가요?
피트모스는 계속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묘목 심을 때 그 산성 pH를 맞추기 위해서 흙하고 섞어서 이렇게 심고, 그 외에는 해년 유황으로서 산도 조정을 하고 있죠.
음. 예. 예. 음. 예. 음. 아, 예.
예.
그럼 관행농에서는 아니 유기농 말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산도 조절을 어떤 방식으로 하세요? 하던가요?
마찬가지로 유황으로밖에 할 수가 없어요.
아.
예, 유황으로.
<clears throat> 근데 여기 그 대표님 토양을 보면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저게 뭐야, 낙엽?
낙엽, 솔잎.
낙엽. 예, 저게 솔림, 그러니까 갈비라고 하죠. 어,
솔잎을 뿌린 이유, 덮어준 이유는, 첫째는 이제 제초 작업도 많이 되겠지만은, 솔잎은 산성 물질이에요.
음, 음, 예,
활엽수는 이제 알칼리성 물질이고, 이제 어차피 블루베리는 산성을 좋아하기 때문에 솔잎을 넣으면은 토양도 산성화가 많이 되겠죠.
예, 예,
그렇게 해서 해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끌고 다 덮으면 이렇게 두툼하게 이게 되죠.
예,
이제.
예. 지금 블루베리를 유기 재배, 유기 인증을 받아가지고 재배하는 사람들이 블루베리 전체 재배 농가 중 몇 프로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블루베리는 유기재배가 좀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우리 한살림 회원도 한 20명 이상 되고, 그 외에도 찾아보면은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그 유기재배를 이제.
지금 <clears throat> 그 농장하고 이 농장하고 차이점이 있을까요?
글쎄, 차이점이라는 것은
음,
나무 상태로서는 뭐 모르겠지만은, 블루베리를 이제 과일로 먹었을 때 이제 그 이제 장단점이 나오겠죠, 그게.
음, 네, 예, 음. 지금 상당히 여기서 이렇게 생산되는 이 농장의 저희 블루베리가 굉장히 호평을 많이 받고 있죠.
예, 예. 뭐 어차피 한살림으로 뭐 전부 다 전액 다 들어가고 있지만은, 또 외부 사람들도 먹어봤을 때 뭐 한번 잡수시면은 뭐 다시 주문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들은 물량이 한계가 있어서 뭐 크게 뭐 많이 팔 것은 없습니다, 현재.
음, 음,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가장 신뢰할 수 있고 가장 안전하면서 맛있는 농산물을 이렇게 생산하고 계시는 그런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죠.
<laughs> 당연하죠. 뭐, 예.
<laughs> 예, 참.
그것은, 예, 일반 재배로 하다가 이렇게 유기 재배를 하면은 뭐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은 재배하는 사람은 한해서는, 예, 내가 농사진 것을 내 아들, 딸, 손녀들이 먹고 또 소비자들도 먹어서 건강이 이롭다는 것은 뭐.